네, 안녕하세요. 이현진 평가사입니다. 오늘은 감동감정평가법인의 김민구 대표님을 모시고 인터뷰를 하게 되었는데요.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네, 대표님 간단한 소개 부탁드립니다.
공정과 신뢰를 바탕으로 감동을 드리고 있습니다. 감정평가법인 감동 김민구 평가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평가님 너무 반갑습니다. 아, 평가님 장- 자격증이 행정사, 공인중개사, 평가사 뭐 이렇게 많으신데요. 이렇게 많은 자격증을 따게 된 계기가 궁금합니다.
사실은 감정평가사가 되기 위해서 뭐 중간에 거친 자격증이라고 봐야 되는데, 예, 제가 대학 다닐 때 그냥 중개사 자격증을 딱 따게 되었고, 그 자격증을 덕분에 어, 직장에서, 예전 직장에서 이제 감, 예, 부동산 관련 업무를 했습니다.
네. 음, 음,
그래서 그 업무를 하면서 감정평가사라는 자격증을 알게 되었고, 그리고 이제 그 이후에 이제 회사 퇴사하고 이제 감정평가사 공부할 때 뭐 이것저것 기, 기본적인 행정법이나 이런 걸 취득하게 되다 보니까 이제 합격한 후에, 감정평가사 합격한 후에 이제 행정사는 어 쉽게 취득하게 되었죠.
어,
그 외에도 뭐 다른 자격증도 한번 많이 도전해 봤는데 능력이 부족해가지고 잘 안 되고, 예, 한 열 개 도전해서 한 세 개 <laughs> 된 뭐 그런 케이스입니다.
음, 아,
그래서 뭐 부끄러운 상황입니다. <laughs> 예, 예.
아니에요. 너무 대단하신데, 그럼 평가사 업무만 위주로 하고 계신가요?
지금은 그렇게 되었죠. 예, 지금은 이제 평가법인을 이제 끌고 가야 되니까, 그 전에 처음 시작할 때는 중개 업무도 해보고, 네, 행정사 업무도 겸하면서 이제 평가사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장단점이 좀 있는데, 예, 특히 중개 업무는 영업만 잘하면 고소득이 되는데 영업하기가 좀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죠.
예, 그 경쟁도 심하고, 그리고 이제 그 텃세도 좀 심하고, 뭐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부침이 심해요.
음,
이, 이 영업 환경이라는 게 결과물이 나올 때까지 좀 시간도 많이 걸리면서 불확실한 그런 그 단점이 있고, 대신에 이제 그 영업이 성사되면 이제 그래서 어, 수수료는 좀 더 금액이 큰 편이고, 평가 업무는 아마 대부분 이제 국가 등에서 이렇게 배정으로 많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일단 기본적으로 일거리를 확보하고 있다는 안정적인 장점이 있으나, 어, 단점은 이제 그 부가가치가 좀 그렇게 높진 않습니다.
음,
예, 일품 대비해서 수수료가 높지 않은 그게 단점인데, 계속 제가 평가사 활동을 하다 보니까 어, 안정적인 평가사 활동이 훨씬 저한테는 맞는 것 같고, 그래, 그러다 보니까 평가사로 계속 하면서 또 이제 조직이 계속 커지다 보니까, 예, 예, 평가법인이 확장되는 과정에 있다 보니까 이제 평가 활동만, 예, 거의 집중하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음. 감정평가 법인이 주로 하는 업무들이 뭐가 있을까요, 그러면?
글쎄요. 부동산과 관련된 뭐 대부분 가치를 매기는 거는 다 하고 있는, 있는 건데, 전제가 있죠.
음,
공정해야 된다는 거, 예, 적정해야 된다는 거, 예, 이런 게 자기 검열을 하게 만들죠.
음,
그래서 이게 과연 공정한 가격이냐, 이제 이렇게 고민하는 거고, 부동산과 관련해서 가격을 매기는 거는 뭐 우리, 우리가 당연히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무형자산도 어, 할 수 있을 거고, 앞으로는 아마 가상화폐 이런 것들도 평가할 수도 있지 않겠나.
음. 어, 신기한데요, <laughs> 가상화폐.
예, 새로운 영역을 개척해 보려고 어, 많이 생각을 해봅니다.
음, 어,
예, 해보는데 이제 아무래도 부동산 유, 유형자산이 평가하는 게 안정적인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계속 업무 영역은 확장되는 것 같아요. 제가 좀 특이한 케이스를 본 게 유튜브 계정을 평가한 것도 제가 봤거든요.
예.
그런 것처럼 나중에 추후엔 가상화폐도 언젠가는 <laughs> 그죠? 그래서 평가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러면 크게 평가법인은 대형이랑 중소형으로 구분하고 있잖아요.
예.
우리 김민구 대표님 중소형 감정평가법인의 대표님으로서 중소형 평가법인의 뭐 특징이나 장점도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우리 업계가 돌아가는 그 메커니즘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제 생각에는 이건 내 피셜입니다. 제 혼자 생각인데, 우리 업계의 어, 전체 매출의 한 절반 정도는 공적 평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네.
그러면 공적 평가가 평가사 일 인당 골고루 이렇게 돌아가야 됨에도 불구하고, 그게 아무래도 대형 감정 쪽에 더 많이 가고 있는 건 현실인 것 같은데, 공정한 배정도 중요한데, 일단은 그래도 중소법인이든 개인 사무소든 영업활동을 하지 않고도 일을 수주해서 할 수 있다는 건 엄청난 장점입니다. 그래서 그 기본적인 기본소득이 보장된다, 되, 되기 때문에 성실하게 평가활동만 하면 기본소득이 예, 가능하다는 거, 예, 그거는 다른 어떤 전문직보다 우리의 업계가 갖고 있는 장점인 것 같고, 어, 배정이 공정하게 돌아가야, 돌아가야 됨에도 불구하고 조금 치, 대형 감정평가법인에 치우친, 예, 그 감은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이렇게 어느 정도 기준에 의해서 중소와 개인, 예, 이렇게 배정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가, 그거를, 그 배정된 물량을 이제 적절하게 효율적으로 수행하면서 수익을 안정적으로 이렇게 그 창출해 내다 보니까 전, 저희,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일 년에 한 오십 퍼센트씩 성장을 계속 해왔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중소형의 어떤 감정평가 영업은 어, 담보 영업 사적인 어떤 평가 영역보다 공적 평가 위주로 많이 좀 이루어지겠네요.
네, 현재 저희 법인도 그 매출의 어, 뭐 상당한 부분이 예, 공, 공적평가에 의해서 나오고 공시지가로 이제 참여하고 있고, 공적평가는 아마 그 평가사분들 개개인이 골고루 돌아갈 수 있게, 소득으로 돌아갈 수 있게 이렇게 하는 게 공정한 배분이 아닌가, 예, 그런 생각으로 하고 있고, 저희 법인은 그런 부분을 실천하려고, 어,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감동 감정평가 법인 이름이 참 예쁜데요. 이렇게 회사명을 좀 짓게 된 계기와 또 여기 위치가 지금 광명이잖아요. 광명인 점도 좀 궁금합니다.
공정과 신뢰를 바탕으로 감동을 드리고 싶어서 <laughs> 감동했습니다.
네.
앞에 감자와 감정평가의 감자가 이렇게 대꾸도 되고, 감동하면 이제 양성 모음이니까 아무래도 좀 긍정적인 밝은 느낌도 주는 것 같고, 아, 주변에서도 아, 어, 네이밍 잘했다라는 좀 칭찬을 많이 듣고 있는 편이고, 그 말씀에 항상 감동받고 있고요.
어, 네.
예. 항상 감동을 드리고자 이렇게 뭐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내부 우리 평가사님들한테도 감동 드리고 싶고, 또 바깥에 우리 고객들한테도, 어, 공정하고 신뢰를 주는 감정평가로 감동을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음,
보통 이제 본사가 서울에 많이 하는데, 서울에도 하게 되면 아무래도 이제 큰 대형 법인들하고의 이제 경쟁 속에서 경력도 그렇게 길지 않은 상황이라, 아, 그런 측면에서 아마 경쟁력이 없지 않을까 이런 걱정을 하다 하는 찰나에 광명은 서울 번호를 쓰더라고요. 공이, 저희 번호가 공이 팔구구에 이사사사인데요.
네.
공이 번호를 쓰고 있고, 케이티엑스 여기 있다 보니까 전국을 반나절 생활권으로 이렇게 출장을 가고 이렇게 다시 귀가하고 하는 게 가능한 구조라서, 아, 틈새 시장에서 아주 멋지게 한번 일어나 보자. 그래서, 어, 감동을 주는 한번 메시지를 한번 조직을 한번 만들어 보자, 이런 생각을 들었습니다.
어,
어, 정확하게 가격을 잘하는 것도 아주 중요합니다만은, 고객이 의뢰했을 때 빨리 대응해서 피드백을 주는, 어, 그것도 굉장히, 어, 감동 줄 수 있는 요소인데, 저희는 이제 케이티엑스를 이용하면, 어, 전국 어디를 가도, 예, 반나절 만에 현장 도착해서, 예, 일을 빨리빨리 할 수 있는 그런 장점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거기서 효율이 발생하면 성장할 수 있는 또 계기가 되는 것 같고, 예, 그래서 본사를 중심, 광명의 본사를 중심으로 이제 전국을 지사들을 다 직영 체제로 한번 해보려고 그렇게 지금, 어, 준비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면 나중에 지방 지사도 더 생길 예정인가요?
예, 지금 전라남도의 나주에 지, 지사가 있고요. 어, 그리고 강원도 춘천에 또 지사가 있습니다. 근데 뭐 경상도, 대구, 경북 쪽, 그다음에 부산, 경남 쪽에 아직 지사가 없는데, 어, 젊은 평가사님들이 많이 좀 오셔서 지사, 지방에서 좀 활동을 하고, 우리 그거를, 어, 많은 실적을 해서 우리 회사가 성장하는데 많이 기여를 해주시면 또 거기에 맞게 저희도 공정하게 그 기여분을 배분할 수 있게 그렇게 하겠습니다.
감정평가법인 그럼 나중에 이제 뭐 주주 가능성도 좀 열려 있는 건가요?
현재는 저희 법인은 제가, 제가 백 퍼센트 주주로 되어 있고, 저희가 아직 그 뭐 금융기관하고 협약이 되어 있지 않아서 뭐 담보평가도 아직 못하고 있고 이렇긴 한데, 지금 한 이, 삼 년 정도 지나면 오십 명 이상 평가사가 되면 공시전문법인 또 될 수 있을 거고, 담보협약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음,
그, 그때쯤 되면, 어, 평가사님께 이제, 어, 지분도 좀 같이 성장할 수 있게, 예, 그렇게 지분도 공-, 공유하면서 갈 계획입니다.
평가사님 이제 하- 어떻게 보면은 감정평가법인 운영하시는 것도 하나의 사업체를 운영하는 건데 운영하시면서 뭐 힘든 점 같은 건 없으셨나요?
매번 힘들고요. 일 년에 한 서너 번은 진짜 힘들고요. <laughs> 근데 또 어떻게 운이 좋아서 도와주는 분들도 있고 해서 그 고비를 또 넘-, 넘고 넘고 해서 지금까지 온 것 같습니다. 항상 뭐 앞으로도 아마 힘든 일이 계속 있을 것 같은데, 또 그 열심히 또 해서 또 그걸 극복해 가면 한 단계 성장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여섯 명으로 시작한 법인이 삼 년도 안 됐는데 어느덧 서른네 분이 있습니다. 한 다섯 배 정도 성장한 거고요. 어, 앞으로도 뭐 비슷한 속도로는 아니라도 조금 그래도 다른 법인들보다는 성장 속도가 더 빠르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하고요.
음,
위기를 겪다 보면 또 기회를 찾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런 긍정적인 마인드로, 예, 그렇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음, 음. 사실은 한 몇 년 전만 해도 되게 부동산 호황기여서 저희 감정평가 업계 매출액도 엄청 늘었었잖아요.
예.
근데 요즘엔 좀 불황기다 하면서 약간 좀 뭐 줄어들었다 이런 말도 많은데 평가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불황기가 맞고요. 가-, 부동산 가격이, 어, 지금 떨어지고 있는 추세니까, 예, 아무래도 일거리가 줄긴 합니다만은 우리 업계, 우리 업계는 전통적으로 불황에 강한 업종인 것 같습니다.
음,
예, 다른 전문직보다, 예, 불황에는 좀 강해서 또 뭐, 또, 또 다른 일거리들이 또 생겨나고 그렇긴 한데, 이제 일단 담보시장이 많이 위축됐고 대신 이제 경매시장이 많이 늘어난, 예, 상황이고, 그러면서도 이제 그, 예, 나라에서 주는 배정 공적 평가들이 좀 늘어나는 경향이 좀 있지 않을까.
음,
예. 그러다 보면 또 힘든 시간이 또 지나가더라고요.
어.
예.
그리고 또 감동 감정평가법인은 공적 위주로 좀 평가를 하고 계시니까 뭐 불황이든 호황이든 크게 흔들림은 없겠네요.
예, 국토부에서 많이 챙겨주면 좀 더 되는 거고, <laughs> 안 챙겨주면 <laughs> 힘든 거고, 이런, 이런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우리 업계 전체의 실정인 거고, 예, 그 안에서 지금 많은, 이제 평, 이제 지금 올해는 법인들이 많이 어, 청산되는 법인도 좀 보인, 청산될 예정인 법인들도 있어 보이고 힘들어하는 데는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저희는 이제 좀 더 이제 비상 경영 체제로 예, 이 위기를 잘 이겨내면 그때 되면 이제 어느 정도 불황이 지나가고 나면 더 좋은, 어, 기회가 우리한테 올 거다라고 믿고 지금 열심히 지금, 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음,
예.
그럼 제가 몇 년 뒤에 다시 인터뷰 요청해드리면은 거의 감동 감정평가원이 대형화가 되어 있을 수도 있겠네요.
한 백 명 정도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 오늘 인터뷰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제 시청자분들이 감정평가 수험생분들이나 초년차 평가님들이 좀 많으신데요. 마지막으로 응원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밤이 어두울 때 더 많은 별을 봅니다. 희망이 있는 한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힘내라 우리의 오늘 그리고 내일.
어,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